안녕하세요. 갑돌이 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충남 아산시 읍내동에 아주 유명한 중국집 목화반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목화반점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상업지역 한복판에서 정말 나오기 힘든 급매물 하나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자, 이곳은 대지가 244평, 건물은 단층으로 107평 규모로 무엇보다 이제 상업지역에 2차선 도로변에 딱 접해져 있는 상가라는 점, 입지만큼은 이미 검증이 된 곳입니다. 현재 이곳 읍내동의 토지 공시지가는 평당 110만원 정도 수준이고요. 자, 우리 건물 옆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 같은 경우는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평당 300만원씩 호가에서 매물로 나와 있어요. 이제 그런데 비해서 이제 오늘 우리 급매물 토지 같은 경우는 토지 건물이죠. 평당 205만원 정도 수준으로 주변 시세 대비 3분의 2, 그러니까 즉 한 30% 정도 저렴하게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현재 소유주분께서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자금이 조금 필요하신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주 초, 초, 초 울트라 급매물로 나왔습니다. 건물은 단층 상가에 사무실과 주택 일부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일부는 임대 중이고 일부는 공실 부분도 있는데, 임대 중인 임차인 부분들은 필요시에 이제 퇴실은 협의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우리 건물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제 노후된 건물이기 때문에 사실상 거래되는 금액은 이제 토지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철거 후에 신축을 하더라도 대지가 넓어서 활용도가 상당히 높은 장점이 있어요. 카페나 일반 식당, 도소매, 전문 근생, 생활 편의시설 등 어떤 업종이든 수요가 풍부한 상권의 중심지이기 때문에 투자용, 수익형, 그리고 신축 모두 다 가능한 입지의 완성형 매물입니다. 이 가격대에 상업지역 대지 244평과 건축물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매물은 다시 나오기에는 정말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매물의 토지 모양과 건물의 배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충남 아산의 읍내동입니다. 자, 오늘 소개하는 우리 토지 경계는 대략 이제 이렇게 되겠고요. 대지가 244평입니다. 토지의 이제 용도 지역은 상업지역 토지입니다. 자, 우리 토지와 건물 바로 옆에도 매물로 나와 있는 곳이 있어요. 자, 여기는 평당 270만원, 그리고 요 뒤쪽은 평당 300만원의 매물로 나와 있어요. 자, 오늘 소개하는 우리 매물은 평당 205만원 꼴 돼요. 바로 뒤에 토지는 300만원, 옆에 토지는 270만원, 그리고 이제 우리 토지는 평당 205만원에 급매로 처분을 합니다. 아마 매매 금액이 주변 토지 대비 30% 정도 저렴하게 급매물로 처분하는 우리 매물입니다. 주변 시세 대비 약 30% 정도 저렴하게 급처분하는 우리 매물입니다. 자, 이쪽 맨 좌측에는 현재 식당을 운영 중에 있고요. 자, 그 옆으로는 예전에 부동산 사무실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앞쪽에 휴대폰 가게가 지금 이제 창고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옆쪽에는 조그맣게 이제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공간에는 이제 예전에 이제 다방을 사용을 하셨었는데 지금은 다방 사용하고 있지 않고요. 자, 그리고 뒤편으로 2층 주택이 있습니다. 이 주택은 현재 거주를 하시고 계세요. 자, 지금은 이제 건물주가 직접 사용하고 계시는 부분도 있고, 비어 있는 부분도 있고, 이제 임차를 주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임대료가 굉장히 저렴해요. 현재는 전체 임대료가 100만 원 정도밖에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거래를 하고 나면은 요 안에 있는 임차인은 전부 다 이제 퇴실이 가능합니다. 협의가 완료된 상태고요. 취득 후에 이제 조금 리모델링을 하셔서 재임대를 놓으셔도 되고, 아예 멸실을 하셔서 이제 신축 건물을 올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현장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상업지역 충남 아산시 읍내동입니다. 자, 이렇게 앞에 이제 2차선 도로 사이즈의 아주 넓은 도로가 위치하고 있고요. 도로에 길게 접해져 있는 우리 토지하고 이제 상가 건물, 그리고 이제 주택이 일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요 주변에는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일반 상업지역 토지, 그리고 이제 단층 상가, 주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주 저렴하게 울트라 초급매물입니다. 제가 여러 번을 반복해서 급매물이라고 설명을 드려도 부족하지 않을 만큼 정말 초급매물이에요. 자, 바로 인근에 온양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건물 앞쪽은 이제 어린이 보호구역이고요. 자, 여기에 이제 온양시장 이제 만세운동 현장도 있는데 비석이 상당히 조그맣게 있네요. 자, 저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도로가 우리 이제 접근 도로입니다. 자, 이곳 우리는 현장까지 이동하는 접근 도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변에 요 일대 맛있는 맛집들이 굉장히 많아요. 요 앞에 아구찜도 장사가 잘 되는 집이고, 자, 바로 이 인근에 목화반점이라고 이제 굉장히 이제 유명한 그런 이제 중국집도 한 곳에 있어요. 그리고 인근에 맛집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추어탕집도 있고, 중국집도 있고, 카페도 있고, 뭐 칼국수집, 동태탕집, 웬만한 거는 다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주변에 이제 생활권이 전부 다 있습니다. 그리고 가까운 곳에 이제 읍내동 주공 아파트하고 이제 더 코아루 더 파크 아파트도 너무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웬만한 생활 편의시설은 다 되어 있고, 아산 용화동하고도 굉장히 가깝습니다. 자, 여기는 기존에 이제 다방을 운영하던 곳인데 운영을 안 한 지가 아주 오래됐어요. 그래서 옛날 상태 그냥 그대로 놔두고 계시는데 이제 취득하셔가지고 조금 손을 봐서 좀 옛날 감성 나는 그런 이제 커피 전문점 이제 그런 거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건물이 워낙에 이제 오래된 건물이다 보니까 취득하셔서 조금 손은 보셔야 된다는 점 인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건물은 107평이에요. 단층 상가로 되어 있는 107평이고 1982년도에 신축 및 사용 승인을 받은 이제 상가 건물입니다. 아마 요 안쪽에 주택은 그렇게까지는 오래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1982년도에 이제 건축물 대장상 신축 및 사용 승인을 받았습니다. 지금 주택은 전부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앞에 상가 부분은 이제 다방 부분만 비어 있네요. 근데 이제 워낙에 오래된 임차인들이다 보니까 임대료가 굉장히 저렴해요. 그래서 전체 사용해서 이제 임차인이 사용하는 부분이 임대료가 한 달에 100만 원 들어옵니다. 요 뒤에 지금 밭을 잘 일궈 놓은 토지 있죠? 이 토지가 평당 300만 원씩 매물로 나와 있어요. 똑같이 상업지역인데 평당 300만 원씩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1층 같은 경우는 전면에는 전부 다 상가로 되어 있고요. 이쪽 뒤쪽에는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1층에 25평이고요. 주택 2층은 이제 증축해서 내달아서 이제 사용하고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건축물 대장상에는 이제 2층 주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대지가 넓다 보니까 이제 주택 마당도 조금 있는 편이에요. 자, 이제 이쪽은 1층 이제 식당으로 들어가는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주변 정리 좀 하고 이제 집도 조금 정리하고 전면에 이제 상가 부분도 조금 이제 수리할 거 하고 정리할 거 한 다음에 다시 재임대를 놓으셔도 전체에서 임대료가 한 200만 원 이상은 가능할 것 같고요. 뭐 리모델링을 조금 하신다고 하면 임대료는 좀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지가 넓기 때문에 전부 다 멸실하고 이제 신축을 하시기에도 상당히 수월해요. 자, 여기는 앞에 다방하고 연결되는 부분이에요. 예, 앞에 다방하고 연결돼서 뒤에 이렇게 좀 살림을 할 수 있는 그런 주거 공간도 이렇게 좀 있습니다. 현재는 창고 용도로 사용을 하고 계세요. 야, 워낙에 이제 오래된 건물이어서 안에 내부가 상당히 복잡하게 되어 있어요. 한 번에 지으신 건 아닌 것 같고, 한번 지어가지고 이제 계속 조금씩 조금씩 이제 증축을 하신 것 같아요. 자, 지금 1층 다방 공간 보고 계십니다. 자, 저희 어렸을 때 이제 어른들 따라가면 이제 시내, 읍내에 있는 다방 그런 모습이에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충남 아산시 읍내동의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주변 토지가 270만원, 뭐 300만원 이렇게 매물로 나와 있어요. 바로 붙어있는 토지예요. 지금 여기하고 바로 붙어있는 토지가 뭐 270만원, 300만원씩 매물로 나와 있는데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나와요. 지금 우리 이거 토지는 이제 건축물, 오래된 건축물이지만 건축물 포함해서 토지 면적 기준으로 평당 205만 원이에요. 그 주변 시세 대비 3분의 1은 저렴해요. 그러니까 70% 정도 금액 수준입니다. 한 30% 정도는 낮은 금액이에요.
여기 그대로 취득하셨다가 시간을 조금 두고 그대로 매각을 하셔도, 주변 시세대로만 매각을 하셔도 2억에서 2억 5천 정도는 시세 차익을 볼 수가 있어요. 평당 300만 원씩 계산을 하면은 3, 2, 6, 3, 5, 15, 7억 3천 정도 돼요. 정상적인 금액은 7억 3천, 7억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7억 이상 받을 수 있는 그런 땅을 지금 사정에 너무 급하셔가지고 매매 금액 5억에 저렴하게 급처분하는 우리 상가 건물입니다. 자, 저는 영상 여기까지 안내해 드리고 여기 1층 맛있는 식당에서 김치찌개 한 그릇 먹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